리차드 러드의 영적 각성의 단편 시리즈 26번째 시간, 불안증 해소법, 불안을 넘어 존재의 리듬을 찾아서. 불안은 당신 영혼의 속삭임입니다. 그것을 두려워 마세요. 당신의 배에 손을 얹고 깊이 호흡하세요. 그곳에서 우주의 리듬과 만나게 될 것입니다. 매 숨결은 별들과의 대화이며 당신의 불안은 단지 더 큰 깨달음을 향한 첫걸음일 뿐입니다. 기억하세요. 참나무도 한때는 떨고 있던 도토리였다는 것을. 당신의 불안은 변화의 씨앗입니다. 그것에 사랑의 물을 주세요. 시간이 지나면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 여정이 얼마나 아름다웠는지를. 불안증은 많은 이들이 겪는 흔한 장애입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위기나 어려움을 겪을 때 간헐적으로 나타나지만 다른 이들에게는 영구적인 고통으로 남아 일상을 마비시키고 극복하기 매우 어려운 상태가 되기도 합니다. 이를 겪는 사람들은 종종 같은 생각의 굴레에 빠져 불안한 감정을 더욱 강화시키고 더 깊은 불안의 단계로 빠져드는 모든 공포를 부추기게 됩니다.
불안증을 단순히 생각을 달리함으로써 해결할 수 있는 정신적 상태로 여기기 쉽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해하기로는 불안증은 신체 세포 속에 자리 잡고 있으며 주로 신체적인 현상입니다. 물론 감정적, 정신적 요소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결국 이것은 불안증이 신체를 통해 가장 잘 다뤄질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불안증은 신체에 영향을 미치는 주파수와 진동이며 그 2차적 영향이 우리의 감정과 마음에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불안증을 다루는 매우 간단한 방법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바로 손바닥을 배에 올리고 호흡하는 운동입니다. 배는 불안의 근원이 되는 곳이며 에너지적 차원에서 모든 질병과 장애가 궁극적으로 시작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문제를 해결하고자 한다면 이상적으로는 핵심, 즉 배로 가는 것이 좋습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손을 배에 올리고 부드럽고 가볍게 호흡을 시작합니다. 의식을 손바닥으로 가져가고 숨이 천천히 배 깊숙이 내려가도록 합니다. 이것은 노력 없이 자연스럽게 일어납니다. 매우 불안한 상태이면 손바닥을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움직여도 좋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원을 그리다가 점차 크게 만들어갑니다. 가급적 시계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이 좋은데 이것은 장의 연동 운동과 소화의 흐름과 같은 방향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느 방향으로든 움직일 수 있으니 편안하게 느껴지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 간단한 기법은 전체 시스템을 이완시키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것은 신체의 세포들에게 모든 것이 괜찮다는 느낌을 전달합니다. 우리는 의도를 통해 일을 해야 합니다. 비록 현실은 전혀 괜찮지 않다고 느껴질지라도 우리 몸에 안심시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마치 불안해하는 아이를 달래듯이 여러분의 몸을 안심시키세요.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걱정 마. 라고 말하듯이 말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정체성이나 과거의 고통 또는 왜 불안하다고 생각하는지에 대한 어떤 관념이나 미래에 대한 걱정 등과 소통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순수한 안심의 메시지를 몸의 중심부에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부드러운 동물적 신체에게 지금 여기가 안전하다는 것을, 비록 반대로 느껴질지라도 괜찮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신체는 그 핵심에서 이미 이 진실을 알고 있으므로 여러분은 단지 그것을 상기시켜주는 것뿐입니다. 이 간단한 운동을 계속할수록 여러분의 몸이 이것을 기억하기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몸이 기억하기 시작하면 호흡은 조금 더 깊어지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에서 호흡을 절대 강제로 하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에는 어떤 강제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순수하고 부드러운 경청의 운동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배를 만지고 손바닥을 움직이든 가만히 두든 혹은 둘 다 하든 호흡이 손바닥과 함께 움직이도록 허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손바닥이 움직이도록 하거나 가만히 있도록 하면서 숨이 자연스럽게 손바닥이 있는 곳으로 내려가도록 부드럽게 허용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나아짐을 느낄 때 여러분은 또한 더 부드러워짐을 느낄 것입니다. 더 깊이 리듬에 맞춰가기 시작하고 이렇게 되면 감정이 안정되기 시작하고 마음도 조용해집니다. 이 기법은 원하는 만큼 자주 그리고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불안증을 앓고 계신다면 자주 하시기를 권합니다. 생각날 때마다 해보세요. 곧 불안 뒤에 있는 공간을 감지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괜찮아, 나는 안전해. 이 몸 안에 있는 것이 안전해 라는 느낌을 말입니다. 이를 더욱 깊이 느낄수록 여러분은 세포의 기억 속에 있는 신뢰, 즉 여러분의 몸이 삶과 삶의 타이밍, 그리고 리듬에 대해 가지고 있는 신뢰에 다가갈 것입니다. 이 매우 간단한 운동을 할 때 여러분이 접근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 깊고 핵심적인 세포의 신뢰입니다.
언제든 화가 나거나 긴장되거나 불안하거나 그 밖에 어려운 감정들을 느낄 때마다 이 간단한 운동을 시도해보고 호흡이 더 자연스럽고 리듬감 있는 상태로 돌아오도록 해보세요. 불안의 깊이에 따라 그에 맞게 시간을 들이세요. 이것은 점진적인 과정이므로 서두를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을 몇 주, 몇 달, 심지어 몇 년 동안 할 수 있으며 그러면 불안을 유발하는 패턴을 조금씩 깎아내기 시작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단지 배라는 신성한 등불을 문지르고 있는 것이며 그곳에서 다시 빛이 비치도록 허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빛은 모든 세포의 핵심에서 빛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여러분은 평온하고 이완된 상태를 느끼기 시작할 것이며 배는 부드러워지고 열릴 것입니다. 이것을 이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이것이 여러분을 불안증의 치유로 이끌 수 있다는 것만 알게 되면 됩니다. 필요한 것은 오직 인내심, 부드러움, 경청, 그리고 항복입니다. 더 많이 할수록 결국 더 이완되고 행복해지기 시작할 것이며 마침내 손을 배에 올리는 것만으로도 즉시 그 느낌을 경험할 수 있는 지점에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불안증을 겪고 계신다면 이 운동이 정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운동을 즐기고 그 단순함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어디에 계시든 어느 수준의 불안을 느끼고 계시든 저의 사랑을 보냅니다.